발은 간지러운 거는 지금은 괜찮아요?
예.
발 간지러운 거.
간지러워서요.
예.
모르겠어요, 오늘은.
아니, 어제 발 많이 간지럽다고 그랬잖아요.
예.
지금은 괜찮아요?
간지럽죠. 아직도 지금.
아직도 간지러워요?
예.
밥맛은 어때요?
말씀?
밥맛, 밥.
밥맛,
예.
밥 참, 못 먹어요.
맛있어요?
못 먹어.
아, 밥 못 먹어요?
예.
밥맛이 없어요?
밥맛이 없어요.
어제는 밥 맛있게 드셨다고 그랬잖아요.
예.
어제는 맛있게 드셨어요?
다섯 숟가락 먹었으면 많이 먹었어요.
아, 5숟가락?
예.
아, 어제? 5숟가락? 예, 5숟가락. 그랬구나. 물은 좀 어떻게 맛이 괜찮아요? 물맛?
예.
물맛.
물어 먹어요.
예, 물은 괜찮아요, 맛이? 물맛은 괜찮고?
예.
예. 그러면 지금은 지금은 안 발 간지럽지 않죠, 지금은?
지금은 모르겠어요.
지금 모르겠어요? 이게 지금 안 간지럽죠?
예. 안 건드려.
지금은 안 간지럽.
안 건드리면 괜찮아요.
아, 가만히 있으면은 내 움직일 때 간지럽고, 아, 그랬구나.
예. 예.
아, 그러면은, 밥맛은 5수죠.
예.
물은 맛은 괜찮고, 발 간지러운 건 가만히 있으면 안 간지럽고, 움직이면 간지럽고.
예. 예.
예. 또 어디 아픈 데는 없어요?
없어요.
아, 아픈 데는 없어요? 예. 여기 그 따님들한테 선영이, 진영이, 미영이한테 한 말씀 하세요.
현영이,
예.
현영아, 미영아, 지정아, 애비 오늘 여기 외박 나왔다.
네. 아, 외박? 아, 외박 나왔어요?
예.
아, 이따 만나자, 그래요.
예, 이따 만나자.
이따 만나자. 예. 그래요. 끊어요. 끊어요.
예, 끝내요.
예, 예.
아버지 손 올려봐요.
글쎄요.
이거 떨어뜨리면 안 돼요?
너무 섰어요.
어? 너무 네.
네.
뭐라고요?
너무 세웠어요.
너무 세웠어요.
아, 너무 세웠어요, 그거를?
아니요. 밥을 먹어야 돼요. 아버지.
식사해야 되니까. 밥 드셔야 되니까.
누워서 못 먹잖아요. 예?
밥 드셔야 되니까.
<laughs> 그 정도는 서야 밥을 드시죠.
예. 예. 그러죠. 예.
응, 봐봐요. 아버지, 봐봐. 이 정도는 돼야 밥을 드시지.
예.
응. 드세요.
예. 거기 보세요. 거기. 저 보지 말고.
아버지, 아버지 이거 밥 먹고 약 먹어야 돼요. 응.
목사님하고 같이 먹을게요.
저 걱정 마시고 드셔요. 먼저 드셔요. 맛있게.
예.
예. 조금 내릴까요? 불편하세요?
예, 조금 네.
내릴까요? 조금? 예, 뒤로. 됐어요?
조금 됐어요.
됐어요? 예. 드셔요. 예. 국 맛은 어때요? 국 맛은?
예.
괜찮아요?
예, 괜찮네요.
예. 그 죽 드셔요. 죽. 예. 맛이 어때요? 죽 맛이 어떠냐고.
빨리 와요.
괜찮아요? 예. 예. 요 콩도 좀 드셔요. 콩. 콩도 드시고, 예, 요거. 예, 콩도, 예, 이것도 드시고, 요것도 좀 드시고, 요것도, 예, 예.
예.
천천히 드세요.
거꾸로요.
거꾸로요? 죽이? 아, 천천히, 천천히 드셔요. 예, 천천히. 예. 국 한번 드시고, 또 요거 콩 한번 드시고, 콩, 예. 그게 좀 달짝지근하니까 그걸 좀 드셔보세요. 예. 예.
아, 아버님 잘 드시는지 보러 왔어요.
예. 예. 요렇게 해야지. 손을 요렇게. 예. 김치 드실래요?
음.
김치. 김치 드실 거예요? 김치? 그거 가서 그건 수저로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. 그건 그렇게 잘 드시네 또. 예. 예. 너무 싱거우니까 이렇게 한 번씩. 요거 생선인데 요거 드실래요? 생선?
예.
생선 드실 거예요? 요거 한번 잠깐만 내가 떠드릴 거 잠깐만. 자, 드셔요. 예. 오케이. 잘했어요. 잘했어요. 예. 자, 생선 한번 더 드시게.
자, 요거 더 드시고. 예. 천천히 드셔요. 천천히. 잠깐만. 예, 오케이. 자. 예. 맛있어요, 생선? 생선 맛이 괜찮아요? 예. 그 콩도 한번 드시고, 콩. 옆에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이고, 누가 이거 올렸지?
왜? 저기, 누구지?
아, 올리면 안 돼.
올리면 안 돼?
네.
그래?
그만해요.
아버님, 안 돼요. 좀 누워서 보세요.
누워서?
네.
누워서 어떻게 밥을 먹지?
아니,
그럼 저거 빼야지.
네.
빼야지.